우선은 우리의 친구들 노음 2장 넣어주시고요.
<laughs> 야, 돌진냥꾼이잖아 그냥.
말했잖아요, 돌진냥꾼이라고.
이게 그냥 돌량하고 뭐가 달라.
아이, 좀 달라요.
아, 다르다고요?
아, 맞다.
네.
하사관 한 장 넣어야 돼. 하사관 한 장.
하사관 한 장?
예.
네.
그 다음에 이제 이 코스트
네. 어?
비밀을 폭폭 뱀으로 넣어주세요.
폭폭뱀으로?
네. 이거는 과학자 2장 더 넣고요.
하고 폭폭뱀?
네. 네, 폭폭 뱀.
폭폭뱀 많이 쓰지.
사실 약간 좀 비싼 양군이긴 한데 뱀이 들어가니까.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단검 올빼미.
뱀 때문에 올빼미 한 장이요?
예. 2장이요.
두 장 넣어요, 올빼미?
예, 2장 넣어요. 가끔 막 쓰레기 같을 때도 있긴 한데 아무래도 살상도 있다 보니까 올빼미가 굉장히 좋죠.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유령 들린 거미
거미. 아, 근데 올빼미 두 장 다 별로던데.
2장. 글쎄요, 좀 장기적으로 갈 때는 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비밀이 좀 많으니까 3코스트에.
초할까?
아니야, 초는 안 돼요.
왜냐면 상대방은 내가 나오는, 잘 들어봐, 잘 들어봐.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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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그러니까 내가 1코스트 하수인이 많잖아요. 상대방은 그걸 주문으로 끊어야 돼요. 그러면 초가 있으면 주문을 쓰겠습니까? 예를 들어 가정을 해봅시다. 내가
쓸 것 같은데. 아니, 그리고 초는 절대 안 되는 게 이게 전체적인 덱 구도를 한번 봐야 돼요, 이건.
그러니까 잘 보세요. 내가 보여주겠다. 모두에게 증명하겠다. 딱 나왔어요. 근데
아, 초 있으면 속사로 못 보죠.
초 있으면 속사로. 근데 우리 없잖아요, 어차피.
아, 속사 넣어야 돼, 참.
아, 속사 그래.
네. <laughs>
속사 두 개.
속사 사기 카드 아닙니까?
네.
3코스트 장궁 2장 또 들어가고요.
네네.
개풀 살상 야벗 다 2장씩 들어가고요.
아, 이게 뭐야. 야벗? 야벗 두 장?
예.
저 추천 카드 하나 있습니다. 이건데요. 이게 개사기 카드 진짜. 돌량이 들어오 개마르잖아요.
아, 근데 2코스트 단검 내야죠, 솔직히.
그런데
<laughs> 아, 그렇지 않습니까?
<laughs> 아니, 패가 마를 텐데 지부스도 내기 아깝고 이 4코스트 지부스 아주 내기 어려운 카드거든.
늑대기수가 나오면 이기는데 레드페이글 나오면 얄밉 걸까요?
<laughs> 아, 그렇습니까?
예, 늑대기수 2장 넣고요.
네. 그것도 넣어요? 은빛 십자군?
그거랑 비정골렘이랑 한 장씩 들어가요.
아, 비정골렘이랑 은빛 십자군.
네.
그리고 나머지 두 장.
그리고 1코스트에 용감한 궁수가 2장 들어갑니다.
네. 그래서
그래서 초랑 페이글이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러면 아, 그러네. 잠깐만.
리로이도 못 넣어요. 저 궁수 플램이 방해를 받기 때문에.
폭발의 덫 대신 화살덫 한 장 어때요?
아, 근데 폭발의 덫 같은 게 이제 요즘 그 많은 성기사랑 흑마법사 상대할 때 되게 좋아서
진짜 개사기예요, 화살덫. 정말.
임프 폭발 방금 맞아봤잖아요. 안 돼요.
<laughs> 아, 그래요? 그러면 무기도 없는데? 그거 장궁 말고
장궁 있잖아요. 아, 쓰리건포 안 돼요.
아,
쓰리건포보다는 이게 훨씬 좋습니다.
그래.
돌 해보죠.
예.
이거는 뭐 그래, 선생님이 직접 하세요. 제가 뭐 할 수도 있겠지만 제가 중간중간에 이건 워낙 세갖고 그냥 등급전 돌리도록 할게요. 확실히 근데 돌량을 초보자분들이 많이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모르시고 욕하는 분들도 많거든.
예. 카드대 1, 2, 3밖에 없다고 하시는데 1, 2, 3이 아니면 용감한 궁수가 발동이 뭐 안 돼요.
<laughs> 그러니까 진짜 저도 여기서 지금 할 말이 하나 있는데 돌량 어려워요, 솔직히.
속사랑. 예.
돌량 솔직히 어려워요.
네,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
쉽지 않아요. 그러니까
상대가 요즘 많이 세가지고.
카드가 있는 대로 내면 안 된단 말이에요. 그건 돌량이 아니에요.
예.
이거 다 바꿔야 돼.
아, 이거 다 바꿔야 되네. 예.
그 1, 2, 3 나온다고 1, 2, 3 순서대로 내면은 그게 돌량이 아니거든. 이것도 말이야. 여러 가지 낼 카드가 많잖아.
맞아요.
그지?
예. 이러면 이제 궁수 플랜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 수도 있고.
동전을 그래, 이제 동전을 쓰냐 안 쓰냐 여기서 클래스 차이도 좀 갈리고.
우선은 지금은 그냥 노움 한 장만 내. 아니, 잠깐만.
<laughs> 동전검이 나 괜찮아 보여. 그치, 동전검이 괜찮아 보여.
네, 저도 동전감이 괜찮아 보여요. 예, 동전감.
기습에도 안전하고 일단 필드를 전개해 나갈 수 있으니까. 여기서 이제 노움 까느냐 동전 거미를 하느냐 여기서도 이제 클래스 차이가 좀 나는 거죠.
<laughs> 아주 과로들.
<laughs> 왜요?
<laughs> 이대금이 망했어. 도망가. 자, 기습 벌써 썼죠?
그래, 이게 아주 좋은 거란 말이야. 그럼 하나 또 칼을 쓰겠지.
큰일 났죠, 이제.
칼을 쓰겠지.
상대 벌써 큰일 났어요. 단검이 좀 안 나와주는 게 아쉽긴 한데 또 거미 내야죠.
또 거미 가자. 아, 이게 낙스라마스라는 게 너무, 잠깐만, 근데 낙스라마스 카드 안 되면은 양꾼 어떻게 한대?
예. 양꾼이요? 양꾼 거미 빼고 이제 그거 독두꺼비 넣으면 되죠.
<laughs> 아니, 그 비밀 그 과학자 빼고 그럼 뭐 넣지?
비밀이요? 과학자 필요 없죠.
그렇군.
여기 뭐 기수도 내면 되고. 아니.
이거 가자.
예, 기수 내면 돼요.
예.
기수 내면 저거 절대 유령거미 잡을 생각 못 해요.
해결사가 왔습니다. 이게 또 뭔 플랜이냐면 이 살상명령을 쓸 때가 나오거든. 그리고 살상명령 같은 경우에 과감하게 써야 돼요. 정말.
예, 과감하게 써야 돼요.
코스트가 남는다고 막 킬각 잰다고 안 쓰지 말고.
아,
오, 기습이 한 장 또 있네. 과감하게 써야 돼.
와, 이걸 야수를 잡네.
아이, 잡아야지 뭐.
아, 저 약간, 아, 칼본가 보다.
칼부가 있으니까. 포칼이네.
포칼이네. 아이, 뭐 잘 터졌죠 지금.
그리고 덫도 과감하게 코스트 있으면 써줘야 돼. 영능을 항상 누르는 게 중요합니다.
예.
돌량에. 덫 영능? 아니면 이거 비전골렘?
그거 비전골렘이 나아 보여요. 왜냐면 그 기습이 다 빠졌으니까 지금 한번 달려줘야 될 것 같거든요.
속이 메스꺼워.
어차피 전질 코스트는 안 되고 상대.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나머지는 내 오른쪽에 맡기는 거지.
칼부가 보다. 아니네.
독칼.
절개, 독칼. 절개 과감하게 쓸 줄 아는 독칼이겠네 또. 아, 야비해. 야거. 야같다 진짜. 못됐다.
못되긴 우리가 못된 거지 더. <laughs> 지금 못된 건 우리가 더 못된 거지.
오, 아니에요. 독칼 같은 거 저런 거 이제 넣는 게 야벗. 아, 야벗 좋아요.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이거 내가 보기에는 덫하고 영능이야.
덧 영능해야 돼요.
그러니까 왜냐면 다음 턴에 연결을 해야 되기 때문에
예, 덧 영능해야 돼요. 그렇죠.
이것도 하나하나 이제 차이가 나는 거지. 돌량이 어려워요 여러분. 방금 같은 때에도 5코스트 다 쓰고 싶다고 야벗에다가 영능 바르면은 안 되는 거지.
짜잔. 오. 아, 이펙트 좋아.
돌량도 진짜 수백 판 했다. 오죽하면 그 돌량 갖다가 딸딸이 덱을 만들었을까. 하도 많이 해갖고.
아이고, 아이고, 일들어, 일들어. 이거 좀 완성이 된 것 같거든요, 지금. 이제 좀 3코스트 카드가 좀 안 나왔으면 좋겠어요, 개인적으로.
<laughs> 잠깐만, 이거 그래도 이거 가야겠는데?
한번. 예, 아버 설정해야죠. 여기서 뭐
뭐 나오는지 보고
왕.
이거 자르는 게 좋지 않을까?
아니요, 이건 명치 달려야 돼요.
이거 근데 내가 끝날 수도 있는데?
안 끝나요. 절대 안 끝나요.
아, 칼도 바꿔쳐야 되니까 하긴 그렇겠다.
네, 저거 마음가짐 같은 거 이제 아니면 마음가짐 막 2장씩 있어서 다 뽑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아니 제가 이 덱을 원펀맨을 해봐서 아는데 이거 뚫을 수 있거든.
뚫을 수 있어요.
으아.
아이고.
이거 뚫을 수 있거든. 이거 혼절 같은 거 나와갖고 나왔다.
뽑았어 저걸.
아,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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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다음 턴 공수 플랜.
나온다.
아이고, 뭐 하시는 겁니까?
아. <laughs> 아니 근데 아 그래도 가래잔 나올 건 다 나왔나 보네.
결국엔 몸으로 못 찍거든요, 근데. <laughs> 나올 건 다 나왔나 봐요, 어느 정도.
공수 플랜을 하나 둘 영능. 그러면 10.
그렇죠. 다음 턴에 속사가 나오면 떠나겠어요.
속사가 한 장도 안 나왔으니까.
저 속사로 속사 뽑으면 또 게임 그 공수 플랜이 안 돼.
<laughs>
아, 공수 플랜이 의외로 이게 좀 망가져 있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이 카드가 내가 보기엔 돌량은 이 카드 넣으면 안 돼.
아니야, 되게 좋아요, 저게.
이게 좋긴 좋은데,
여기서 또 공수 들어오면 이제 영능 한번 쓰면 6데미지 팍팍 들어가거든요, 이제.
그러니까 궁수 아
좋아요, 좋아요. 4데미지.
차라리 명치 박혀라. 그렇지!
빵! 표! 아, 좋아.
<laughs> 아, 뭔가 근데 아 그래, 속사 나오면 이기죠.
<laughs> 아, 속도 나오면 이기죠. 살상 나와도 이기죠. 늑대기수 나와도 이기죠.
예, 그렇죠. 많이 있네 그래도.
예, 맞.
고맙다.
상대 지금 급하거든요. 저 슬슬 역킬각 저쪽에서 노릴만한
근데 냥꾼 입장에서 상대방이 진짜 기분 나쁜 게 카드 한 장 나왔는데 그걸로 끝날 때, 패 하나도 없는데 이걸로 끝날 때, 이게 아주 기분이, 이게
맞아요. 아, 잠깐만요. 저거 일단 예. 그쵸. 따다다당.
이게 어? 이게 기분이 더럽단 말이야.
따다다당.
이게 얼마나 더러운데, 어?
아!
<laughs> 이래갖고 말이야 사냥꾼을 <laughs> 여기서 고맙네 한번 쳐주면 키보드 던지는 거 아니야.
완벽하죠.
아니 이거 이래서 냥꾼을 하면 안 된다고 옛날부터. 어? 아, 참 더러운 덱이네요. 제가 다시 봐도.
예.
Hearthstone 지금 전설이 말하는 전설 가는 방법.
지금 전설은 아니고요.
그러니까 전설 가는 방법, 그 끈기를 갖고 판수를 솔직히 많이 해야 되죠.
네, 그렇죠. 그리고 판수를 많이 하기에는 돌진냥꾼이 굉장히 좋다.
그러니까 이거 실력보다는 판수다.
제 생각에는 기본적으로 그런 것 같아요. 판수가 뒷받쳐줘야 돼요.
그쵸, 판수가 뒷받쳐줘야죠.